오늘은 버스 투어를 합니다. 묵시아, 피스테라 등등. 찍고 있잖아.
등장시켜드려요.
여기는 무로스라는 마을입니다. 여기 어부들의 집을 구경할 수 있는 곳입니다. 와, 배가 엄청 많아요.
아니, 노래를 하는 거야. 하고. 이거 노래 있던데? 근데 왜 안 되지? 뭐 핸드폰이 안 좋은가 봐. 아니, 그럴 리가. 아니, 나 핸드폰 바꿔야 될 때 됐어.
이 마을의 어부들은 어, 배가 집 안까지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래층에는 집이 없고 이렇게 위층에만 집이 있어서 배가 들어와서 그곳에서 그물을 손질하고 여자들은 생선을 손질하고 했다고 합니다. 와, 너무 아름다운 해안 마을입니다. 후, 윤슬도 반짝이고 바닷물이 너무 맑습니다.
빨리빨리 친구를 정전됐을 때 만났다. 빨리빨리 친구도 여기 있어. 그래서 우리 그리고 데이비드도 만났고.
와.
어.
어머, 이 사진 너무 마음에 든다.
그니까 다 보내드렸죠?
너무 잘 나왔다.
제가.
어, 그랬어?
어, 어, 어. 다 보내드렸.
어부들이 그 쇠 그물망 같은 거를 바닷속에 넣어서 막 훑어가지고 음, 필요한 거는 잡고 돌은 다시 버리고 저렇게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아, 좀 힘들어 보이는데. 우리 같으면 해녀들이 들어가서 딸 것 같은데. 그런 작업들을 하는 배들이 물 위에 떠 있습니다.
순례 까미노의 진정한 끝은 여기 피스테라라고 합니다. 순례자들이 걸어와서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땅끝 피스테라에 왔습니다. 연주하는 분도 계시고
너무 낭만적이다 진짜. 와.
굉장히 열정적으로.
와.
아, 동영상 찍는데.
그러니까 도, 와. 그러니까 동영상에 계속 목소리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제 거에 다 와. 계속 목소리 너무 많아. 와.
그러니까 진짜 세상의 끝입니다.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요.
근데 등대가 되게 번쩍다.
피스테라 등대. 아, 좀 더 멋있으면 좋을 텐데. 영 킬로미터 세요 찍으시는 아저씨. 이곳은 묵시아입니다. 어, 바람이 막 불어. 묵시아. 저 넓은 돌에 올라가서 흔들리면 제가 모르는 사람.
아, 추워. 바람이 엄청.
올라가봐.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됐어요.
마세이라 다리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려고 했는데 제가 할아버지.